KBS의 음악방송 프로그램 뮤직뱅크가 태풍 솔릭의 영향으로 내일 24일은 출근길 공개를 하지 않는다. 뮤직뱅크 측은 23일 태풍 솔릭으로 야기될 수 있는 안전 문제에 대한 염려로 내일 24일 출근길 공개는 진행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다. 매주 금요일 서울 여의도 KBS 신관 부근에서 이루어지는 이른바 출근길은 뮤직뱅크에 출연하는 가수를 대상으로 한다. 가수를 가까이서 촬영할 수 있어 아이돌 팬덤이 주로 몰렸으나 최근에는 뮤직뱅크의 트레이드마크가 되어 언론사 취재진을 위한 출근길 포토타임이 마련됐을 정도다. KBS의 뮤직뱅크는 24일 출근길 공개만 하지 않을 뿐 편성상의 변동은 없다. 내일도 저녁 5시에 정상방송된다. 한편 기상청에 따르면 제19호 태풍 솔릭 SOULIK은 23일 낮 12시 현재 북위 33.4도, 동경 125.6도에 위치해 있다. 강한 중형 태풍으로 서귀포 서쪽 약 90 부근 해상에서 시속 4로 북진 중이다.